이거 타야 돼. 어저께 우리 걸어갔던 다리 건너간다요.
I'm doing masters from here.
이것도 참 재밌는 체험이네. 우리가 걸어갔던 다리를 트램을 타고 건너가고 있어.
Also very good relation with China.
있고 그러네. 지금 우리는 지금 푸니쿨라 타러 가는 거고, 이제 반대편으로 사람 다 내리고 이제 이쪽이 열릴 거야. 트램을 타고 구시가지에서 카바타시까지 종점까지 와서 거기서 푸니쿨라로 갈아탔어요. 정기권을 살려다가 그냥 뭐 deposit하고 뭐 굉장히 복잡하고 또 QR코드 입력하고 passcode 입력해야 되고 막 그래서 귀찮아서 그냥 일회용 티켓으로 두 번 끊어서 여기까지 왔는데, 일회용 티켓이 한 번에 11리라, 그러니까 1달러가 약간 안 되는, 그러니까 약 1,000원, 우리나라 돈은 1,000원 정도 해요.
너무 어려워서. 목요일부터.
1,000원. 그래서 그거를 두 개를 끊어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. 푸니쿨라까지 다 이용하기가 약간 지금 경사진 대로 이 탁심 광장이 고지대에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약간 경사진 대로 쭉 이렇게 산 올라가듯이 올라갈 것 같아요. 우리는 지금 푸니쿨라를 타고 탁심 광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
여기 탁심 스퀘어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.
탁심 광장에 나와 보니까 거의 이 광장에 굉장히 큰 광장이 원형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방사선으로 이렇게 도로들이 사방팔방으로 있는 것 같아요.
자기가 말한 데가 여기 같은데. 일단 햄버거를 먼저 먹고 가자. 맛있는 거.
쌀쌀하네.
맞네, 이스티클라.
그치? 이거 뭐야? 번호 있는 거는 뭐라는 얘기?
여기 이제 그 명승지.
야, 근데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수많은 사람들 보면 마스크 안 쓴 사람이 한 70%, 마스크 쓴 사람이 한 20, 30%밖에 안 되는 것 같다. 우리나라 명동하고는 진짜 너무 대비가 된다. 어? 우리나라 명동하고는 진짜 저런 거 좀 찍어줘.
아이고, 얘는 뭐 하는 애니 너? 여기서 이러고 있어.
그래? 그러네.
분위기 좋다 이거.
아이스크림 저거 하나, 고객 하나 안 걸리나? 고객님?
아, 이게 터키의 가정식이구만.
이렇게.
Ellerimde çiçekler, kapında sırılsıklam. Görürsen bir günü şaşırma. Beni böyle
근데 진짜 희한하다. 응, 희한해. 부에노스아이레스처럼 흑인이 안 보여. 야, 희한하다.
아, 여기 프라하의 하벨 시장 비슷한 분위기다, 그지?
홍합밥 먹네. 배불러서 못 먹어. 어떡하지?
이거 홍합밥 여기서 파네.
못 먹어, 지금. 배불러서 못 먹어.
그렇지.
너무 배불러. 여기 무진장 부르기 때문에. 야, 여기 저기네. 그러니까 말하자면 시장 같은 데 가면 이런 음식 파는데.
시장이야, 전통시장이야.
야, 진짜 배가 안 불렀으면 이런 데 먹으려면 여기 홍합밥이랑 다 있는데. 아, 다 있는데 여기.
고등어 케밥이랑 다 있네, 여기. 이야,
배가 불러서
고등어 케밥이야.
와, 완전 현지인이네, 여기.
이스탄불.